자식에게 부탁할 때 덜 서운해지는 말투 세 가지. 자식한테 부탁했다가 괜히 서운해진 적 있으세요? 부탁은 내용보다 말투 때문에 감정이 상하는 경우가 많아요. 말투 일 명령에서 선택으로 바꾸기. 너 지금 당장 와. 대신 지금 괜찮으면 십 분만 도와줄 수 있을까? 이렇게 선택권을 주면 훨씬 부드러워져요. 말투 이 서운함에서 상황으로 말하기. 왜 맨날 바빠? 대신 내가 이 부분이 어려워서 그래. 이것만 도와주면 마음이 놓여. 감정 공격이 아니라 상황 설명으로 바꾸는 거예요. 말투 삼 고마움 먼저 깔기. 그리고 한마디만 먼저요. 바쁜데도 늘 고마워. 이번에 이것만 부탁할게. 이 한 줄이 분위기를 바꿔요. 부탁은 이겨야 하는 말이 아니라 잘 부탁하는 기술이에요. 저장해 두세요.